정부가 지난 이천오 년 울진 왕피천 일대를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인 만큼 지역 주민 구십여 명을 채용해 외부인의 무단 출입을 단속하고 또 불법 산림 훼손이나 산불 감시 활동까지 전담해 왔는데요. 올해 정부의 인건비 예산이 전액 삭감되면서 주민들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게 됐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환경부는 지난 이천오 년 울진 왕피천 일대 만 헥타르의 면적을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방대한 면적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환경부는 이천칠 년부터 지역 주민 구십여 명으로 민간 환경감시원을 꾸려 운영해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민간 환경감시원 관련 예산이 전액 삭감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 십오 년 가까이 이렇게 감시원 제도를 해서 지금 그걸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뭐 하루아침에 갑자기 뭐, 뭐 예산이 부족다 이래가지고 한 명도 없이 딱 삭감돼 버려가지고.
환경단체도 민간 환경감시원 제도가 폐지되면 외부인 출입 단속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 왕피천 일대의 환경훼손은 물론 산불 위험도 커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아홉 개 초소에 이렇게 주민들이 안 계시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실 생태경관 보전지역이 지정만 되어 놓고 그냥 방치될 수 있는, 그래서 환경훼손이 굉장히 파괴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큰 우려가 되고요.
특히 왕피천 생태보전지역 지정으로 각종 규제가 강화돼 인근 주민들이 지금껏 큰 피해를 겪어왔는데 이제는 감시원 일자리마저 없어지게 됐다며 주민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일자리를 없앤다라고 하면 저희들 주민들은 그러면 이걸 해제를 해달라는 거죠. 옛날처럼 주민들도 이제 뭐 사실 왕피리 같은 경우에 핵심 구역이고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 다 피해를 보는 입장인데.
이에 대해 환경부는 민간 환경감시원 제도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다며 내년에는 반드시 관련 예산을 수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년도 예산은 어, 불가피하게 이제 예산이 삭감이 되었지만 어, 감시원 어, 업무가 저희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희도 판단하기 때문에 어, 내년도 감시 업무 관련 예산이 어, 마련될 수 있도록 저희도 적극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현실을 외면한 예산 삭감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왕피천 생태경관 보전지역이 관리 사각지대에 놓이게 됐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